안녕하세요. 전망 좋은 집의 김실장입니다. 오늘은 인천 간석동에 나와 있는데요. 인천 1호선 간석 오거리역이랑 초역세권 현장입니다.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분양이 이미 90%가 다 끝난 상태예요. 남은 세대를 지금 특가 할인으로 해가지고 2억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어서 오늘 이렇게 현장 나와봤는데요. 입주금이 부족하신 분들 오늘 꼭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길 바랄게요. 왜냐면 여기가 지금 대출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요. 몇백만 원만 있으시면 입주가 가능한 그런 현장이고요. 초역세권 현장입니다. 그래서 생활 인프라 또한 이제 굉장히 우수하고요. 초중고를 도보 5분으로 통학이 가능하다는 것도 최대 장점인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소개 여기까지만 하고요. 내부 소개 이어가도록 할게요. 네, 전실입니다. 전실 같은 경우에 통로가 굉장히 이제 길고 넓게 잘 빠져 있는 구조를 보실 수가 있고요. 키 큰 장으로 총 4칸 들어가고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일괄소등 버튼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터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잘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. 이제 거실 소개 이어가도록 할게요. 네, 거실입니다. 거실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는 이제 향 같은 경우에는 북향이긴 하지만은 남향 세대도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 타입도 다양하기 때문에 꼭 나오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우선 거실 설명을 드리자면은 여기 같은 경우에 4m 정도 나오십니다. 그리고 여기 길이가 좀 굉장히 길게 나왔기 때문에 6인용 소파를 놓고도 스탠드 같은 거 설치해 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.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이쪽에다가 TV 설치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에어컨, 시스템 에어컨 옵션 사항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view가 여기는 mountain view예요. 그래서 view가 엄청 좋아서 여기를 보시면은 이제 영구 조망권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하실 것 같습니다. 앞에 막힘이 전혀 없고요. 산 view가 보이고 있습니다. 주방은 타일 시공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음식물이 떨어졌을 때 색 배임이 이제 좀 적습니다. 기스도 당연히 조금 적을 것이고요. 인테리어를 신경을 썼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. 식탁이랑 이제 조리대 공간으로 아일랜드 형식으로 이제 들어가 있는데요. 여기에는 인덕션까지 하나 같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음식을 이제 조리하면서 따뜻하게 드실 수 있는 그렇게 이제 좀 세심한 배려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주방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. 가스레인지 되어 있고 이제 상부장, 하부장. 하부장 같은 경우에 이쪽에 이제 전기밥솥 이런 거 놓으시면 되실 것 같고 조리대 공간이 이제 충분히 나오는 걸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도 이제 냉장고장이 따로 있는데도 불구하고 공간이 충분히 남아요. 그래서 이쪽에는 이제 뭐 추가적인 뭐 냉장고나 아니면은 이제 장을 짜셔서 사용하시는 걸 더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안방 소개 이어가도록 할게요.
네, 안방입니다. 안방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는 무상으로 에어컨 2대가 이제 무료 옵션인데요. 에어컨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 퀸 사이즈를 놓고도 지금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 저쪽 반대편에 보시면 파우더 룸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기에는 이제 협탁 이런 거 놓으시고 이제 아니면 이쪽에다가 안마의자를 설치하시는 게 더 나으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. 안방에 다용도실이 있는데 저기에도 이제 수도 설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길게 잘 나왔습니다. 그거 이쪽에서도 바라보는 게 이제 mountain view, 이제 거실이랑 같은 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 이제 파우더 룸이 있어서 이쪽에다가 이제 간단한 짐이나 가방 같은 거 이제 두시면 될 거 화장대 이쪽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부부 욕실은 좀 원래 좀 작게 나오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좀 크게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수납장 설치가 되어 있고 젠다이 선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방 소개 이어가도록 할게요. 네, 두 번째 방입니다. 여기는 진짜 정말 방들이 정말 크게 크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아까 안방도 크게 나왔는데 이 두 번째 방 또한 크게 나와서 성인 자녀가 사용하셔도 무난하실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지금 보시는 거랑 같이 이제 싱글 침대 두시고 책상 두시고 책장까지 놓고도 수납장 공간이 또 별도로 마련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크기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세 번째 방 소개 이어가도록 할게요. 마지막 방. 네, 마지막 방입니다. 자녀가 여러 명이다 라고 하면은 이쪽에다가 이제 자녀 방을 하셔도 되시지만 드레스룸 공간으로 이제 활용하시기에 좋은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서재로 사용하셔도 무방하실 것 같습니다. 공용 화장실 소개 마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공용 화장실입니다. 공용 화장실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길게 잘 빠졌는데 안방 화장실보다 조금 더 커요. 그 수납장 설치되어 있고 이제 그리고 젠다이 선반, 그 세면대, 변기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오늘의 집 어떠셨나요? 오늘의 집 같은 경우에 이제 중요한 점이 많죠. 장점이 아주 많은 집이다. 집들이, 방들이 다 전부 다 커요. 세 가지 타입 다 전부 다 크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2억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2억대에서 이제 대출까지 또한 잘 나와서 실입주금이 몇백만 원만 있으시면 충분히 내 집 마련이 가능하다는 점, 이 점 기억해 주시고요. 현금 보유가 좀 적으신 분들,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거나 하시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전 다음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